여기는 수다 떨담입니다. 칭찬해주고 싶은 멤버는?
나!
땡!
현대 사람들한테 들려주고 싶은 노래.
팬들 사연 읽는 걸로 분위기를 한번 환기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laughs> 달담의 수다 떨담 이 부로 찾아뵙게 됐는데요. 이 부 이름은 좀 달라요. 이 부 이름은 고민있담이 됐습니다.
고민이 땀.
왜 고민있담일까요?
팬분들의 고민을 받았나요?
그렇습니다. 팬분들이 한 백여 개의 사연을 저희 달담한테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시간 관계상 그중 몇 개를 추려서 저희가 좀 읽어보면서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볼 건데, 첫 번째 사연이 닉네임이 좀 뭔가 의심되는 사람이 좀 생각나는데 닉네임이 창내 바보예요.
너야?
뭔가 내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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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이 아닌가 싶.
너야? 너야? 거기 너야?
우리, 우리였으면 바보로 안 끝났지.
우리만 생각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었네.
아, 맞네.
거기까지.
아, 네. 알겠어요, 알겠어요.
네, 아무튼 창내 바보님 사연부터 좀 차근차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현이가 읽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달담을 사랑하게 된 지 일 년째. 뭘 해도 달담만 생각납니다. 알람인 내 알과 함께 눈을 뜨고 준비하면서 들리는 일렉 소리, 어디서 <laughs> 기타 소리, 드럼 소리, 베이스 소리만 들려도 환상, 아, 환청처럼 라이브가 들려오는군요. 가사에 나오는 단어만 봐도 장원 오빠 목소리가 들려요. 해결하는 방법 좀 가르쳐주세요.
아, 해결하는 방법.
탈덕하는 방법.
일단 알람 소리를 좋아하는 노래로 해놓으면 그 노래는 제 인생에서 가장 최악의 노래가 돼요. 그래서 당장 알람 소리는 저희 노래에서 빼세요.
탈덕하려면은 계속 넣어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에요, 안 돼요. 탈덕하면 안 되죠.
아,
하나 방법이 있어요.
뭐예요?
얘네랑 일주일만 살아보면 탈덕하게 될 거야.
와, 똑같은 생각했어요. 어, 진짜, 진짜.
와,
실체를 알게 되면은 아,
혹시 모르지, 더 좋아질지도.
그러니까.
무슨 자신감이죠?
근자감이라고 하죠.
<laughs> 성근자감?
자, 답변 이 정도면 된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사연 갈게요. 종훈 씨가 한번 읽어볼까요?
예, 다음 사연은 여름에 뜬 무지개님이 보내주셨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중학교 이 학년이 된 달둥이입니다. 제가 일 학년 때부터 좋아하던 아이가 있어요. 오. 이 학년이 되어 반이 바뀌었는데 그 아이가 바로 옆반이란 거 있죠? 어, 행복하시겠다. 그래. 어느 날 그 아이에게 여자친구가 생겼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하, 정말 슬펐지만 자포자기한 상태로 며칠 지내다가 또 그 아이에 대한 소식을 들었는데 이번에는 그 아이의 여자친구 소식이었대요. 근데 들어보니 그 여자친구가 제 친구라는 거예요.
어머.
어떡함?
근데 그것도 뭐야? 제가 그 아이를 좋아하는 걸 알고 있던 친구예요. 어? 배신감도 들고 슬프기도 한데 그 친구한테 말을 못 꺼내겠대요. 어쩌면 좋을까요?
아,
응원해주는 게 맞을까? 이게 고민이에요.
근데 마음이 많이 아프긴 하겠네요. 한창 마음에 상처 많이 받을 나이인데.
중학교 이 학년이면은 한창 감성적인, 맞아, 정말 감성적인 마음인데.
중학교 이 학년이면. 어. 마음이 폭풍처럼 요동치는 그런 시기 아닙니까?
구체적으로 예시를 들어봅시다. 예를 들어서 성근이 형이 네. 누군가를 좋아하고 있어. 그 사실을 우리 모두가 알고 있어.
그걸 조, 종훈이한테 얘기했어.
어, 알고 있어.
길 가다가 마주친 거야. 종훈이가 성근이 형이 좋아하는 그 여자분이랑 손을 잡고 걸어가고 있네.
그럼 성근이 형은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암묵적으로 그냥 좀 봐준다?
에이, 그냥 넘어간다?
음, 아, 생각이 좀 많아지긴 할 것 같아요. 아, 갑자기 사연자의 그
상황이 돼보니까
어때요?
확 와닿네요. 아, 참 곤란하네요, 진짜.
우리 팀이라서 더 고려해야 할 게 많죠. 생각할 게. 그건 인성의 문제거든, 진짜.
물론 애초에 그럴 일은 없겠지만 만약에
달담 나가도 나는 이 여자분이랑 사랑을 해야 된다. 까지 이미 결론이 그 친구가 났다 생각을 하고 나가라 할 것 같아.
그치, 우리 상황이었으면은 포기할 게 너무 많은데도 불구하고 사랑을 택했다. 근데 어쨌든 그냥 친구랑 친구니까 어차피 오래 못 갈 친구였다.
좋게 좋게 생각하는 게 음. 맞아, 조금 정서에 좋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정리를 합시다.
예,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세 번째 사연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장환 씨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익명으로 왔네요.
음.
안녕하세요. 극작과를 다니고 있는 대학생입니다. 지금까지 사 년 정도 글을 썼는데 제가 좋아서 선택한 학과지만 요즘 소위 말하는 글태기가 조금 온 것 같아요. 원래도 제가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사실은 알고 있었지만 대학에 와서 더 뼈저리게 느끼는 중입니다. 학평이 점점 무서워지고 좋아하던 글마저 조금은 멀리 두고 싶어지는 상황입니다. 지금이라도 다시 공부를 해서 전과를 하거나 다시 다른 대학에 들어가는 게 맞을지 아니면은 그냥 조금 밀고 가는 게 맞을지라고. 어떻게 보면 이 고민 자체가 글을 쓴다는 것 자체가 우리가 곡 작업을 하면서 가사를 써내고 곡을 만들어 나가는 과정이랑 되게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 글에 대한 고민은 동훈 씨가 조금 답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 제가요?
네.
사실 근데 뭐 밀고 나가냐 마냐에 대한 이야기는 자기만 알거든요. 그치. 제 자기가 진짜 어떻게 하고 싶은지는 저희가 뭐 어떻게 밀고 나가세요 말 저희가 재능 있으신지 없는지 판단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자기만 아는데 모든 분야에서 잘하려고 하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글, 글에 대한 얘기를 하면 뭐 제가 뭐 국문학과를 나온 건 아니지만 어 그냥 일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일기를 잘 쓰려고 하진 않잖아요, 아무도. 그런 생각을 좀 가지고 글을 쓰면 다시 재미를 찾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뭐든 직업으로 가지려고 하면 재미가 없어져요.
아, 그렇죠.
항상 즐거울 수가 없죠.
음. 어차피 재미없어질 거 내가 원래 하고 싶어 했던 거를 차라리 직업으로 가지는 게 이제 확률상 더 좋고 행복한 인생을 좀 살 수 있지 않나.
혹시 음태기가 오신 적 다들 있으십니까?
음, 특이야 뭐. 난 인생이 맨날 슬럼프야.
늘상 있는 일이지.
어, 그치. 다들 와.
하루에 한 번씩.
글태기, 음태기가 안 오는 사람들이 없죠. 예, 말이 안 돼, 어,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체능 하면서 안 올 수가 없는 그거야.
예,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예. 슬럼프를 해결하는 것도 약간 사람의 성격에 따라, 취향에 따라 좀 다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좀 자신에 대해서 조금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고 슬럼프를 잘 슬기롭게 잘 헤쳐나가서 더 큰 작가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해외 팬들이 사실 댓글 많이 달리잖아요. 이번 사연은 미란님께서 보내주셨는데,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의 팬 미란이에요. 최근 컨디션이 나쁘고 취업이 잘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즘 정신적으로 힘든 일이 많습니다. 지금 취직 활동 중이라서 요새 힘이 없는 저한테 힘이 나는 메시지와 노래를 주세요. 앞으로도 영원히 응원할게요. 라고 일본 팬분이 일본어를 번역해서 보내주셨어요.
오.
아리가또.
뭐? 뭐라고?
아니 뭐 그쪽 말로 인사하는 거지. 고맙다고. 약간 그런 과정이랑 비슷할까요? 저희도 저희 음악 색깔이 처음부터 이런 서브컬처적인 색깔이 아니었잖아요.
어, 아니요,
달담도 이제 곡 스타일을 정립하는데 약간 정체기가 좀 길었는데 취업의 난항을 겪는 것도 비슷한 수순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그거를 좀 저희한테 대입하면서 노래를 좀 추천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영웅 이런 거 어떤데? 뭔가 아. 내가 인생의 주인공이 되는 느낌?
사실 영웅이라는 곡이 처음 만들어진 게 코로나 때였는데 뭔가 아무것도 못하겠고 어쨌든 참고 이겨내고 지켜낸 모두가 영웅이다.
영웅이다, 그치? 그런 의미에서.
영웅이 되길 바라면서 영웅 추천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사연도 이렇게 모두 읽고 노래도 추천드렸는데요. 자, 여기서 끝내긴 좀 아쉬우니까 간단한 큐 앤 에이 시간도 좀 가져보려고 해요. 멤버들 저희 전부 다 네. 솔직하게 대답해 주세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달담곡 중에서 이 곡은 내가 찢었다 하는 곡이 뭔지 궁금해요 라고 남겨주셨는데 한 명씩 들어볼까요?
이건 창래 종훈이 하면 되겠네.
아, 그럽시다.
음.
네.
오케이 오케이.
근데 뭐 저는 항상 제가 잘해요. 그리고 뭐, 네.
아, 항상 찢는다.
그리고 뭐 한 개 꼽자면 사랑해줘서 고마워.
사랑해줘서 고마워.
제가 빠지면 그 노래는 없습니다. 뭔가 주도적으로 이끌어가는 그 잔잔하게 깔리면서 내 라인으로 빌드업이 되고 뭔가 좀 더 고조되는 느낌을.
아, 진짜 욕심쟁이네. 자기 하는 노래 많으면서 사랑해줘서 고마워를 가져가냐? <laughs>
그 사랑해줘서 고마워의 지휘자다.
그럼
음, 좋습니다.
하, 저도 제 노래가 좀 많거든요.
뭔데? <laughs> 네가 뭔데? 그냥 뭐 저는 항상 제가 잘해요.
근데 내가 와 이거 찢을 수 있다 하는 노래는 아무래도 함거딸이 아닌가.
어.
가장 킬링 포인트라든지 뭐 그런
아, 솔직히 이거 너무 아쉬운 부분인데 녹음할 때는 맨 뒤에 슬랩 칠 생각을 못했어. 어, 안 쳤어.
아, 맞다 맞다.
근데 그 재작년에 브라피 올라가면서 좀 그래도 퍼포먼스적인 게 있어야 되지 않나 싶어서 뒤를 슬랩을 바꾼 거거든요.
슬랩 부분이 이제 가장 찢는, 찢는 포인트다. 음, 좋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은 달담 멤버들, 멤버분들께서 서로의 연락처를 어떻게 저장하셨는지 궁금해요 인데요.
이거 동훈이가 진짜 웃기다.
아, 얘가 진짜 웃겨요.
<laughs> 동훈이가 진짜 웃기다.
너 설마 아직도 내 이름 그대로니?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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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와,
기억, 기억을 하거든요. 장완이 형을 스무 살 때 만났는데 이름이 장완이 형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장완이 형으로 저장을 했는데 아직 장완이 형으로 돼 있거든요.
거짓말 안 치고 바꾸라고 한 삼백 번 얘기했거든요.
지금 만난 지 지금 오 년이 지나가는데요.
근데 카톡이 이름이 다 달라.
연락처랑. 카톡이 두꺼운 줄쟁이, 목쟁이, 북쟁이, 얇은 주쟁이 일, 얇은 주쟁이 이 이렇게 돼 있거든.
어쨌든 네 휴대폰에 내 이름은 없네요.
그치 그치. 없지 없지.
<laughs>
형의 이름은 없는 거예요.
장호환이는 없는 거네.
언젠가는 내가.
자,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달담의 최종 목표나 꿈은 무엇인가요? 이건 한 명씩 대답해 볼까요?
내가 이건 정말 내가 봐도 뭐라 할 수 없을 만큼 노래를 잘 만들었다 하는 곡 하나를 만들고 싶긴 해요.
아, 마스터피스 하나를.
그냥 그냥 개인적으로 엄청 만족할 수 있는 곡, 곡인데 이제 그게 그냥 아 이건 노래 좋다 <laughs> 하는 그 정도 말고 <laughs> 진짜
음.
완전 마스터피스.
진심으로 진심으로 엄청 잘 썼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정도의 곡 하나 만들고 싶어요.
음.
나는 다 같이 우리가 돔에서 공연을 한번 할 수 있는 날이 오면 좋겠어. 어, 정도의 밴드가 됐으면 좋겠어.
돔, 체육관.
어, 돔. 어, 체육관.
음.
크게. 주변에 우리 다 둘러싸가지고 함성 들으면서 공연.
나는 원래 지금 이 수준이 내 꿈이었어요. 삼백 명 앞에서 공연하고 이렇게 함성 듣고 떼창 듣고 하면 지금도 행복하지만 이미 한 개의 목표를 이루었으니 다음 계단의 제 목표는 한국 대중음악상 받아보고 싶습니다.
오, 한대음.
네.
전 사실 인생에 별로 무력이 없습니다.
와, 그 얘기 할 거 진짜 완벽하게 예상했다.
별로 뭐 욕심이 없어요. 그냥 진짜 스트레스 안 받는 삶.
다 이뤄지면 장환이 형한테 스트레스를 안 줄 테니까 장환이 형도 같이 자연스럽게 이뤄지는 거지 이제.
어쨌든 내 목표가 우리 모두의 최종 목표야.
그렇지, 스트레스를 안 받아야 돼.
각자, 각자 표현 방식이 다를 뿐이지. 맞아. 다 비슷한, 비슷한 꿈을 다 가지고 달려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약간 덧붙이자면 큰 꿈 저기 너무 멀리 보고 가면은 이 태양을 보면서 아무리 앞을 걸어도 태양이 안 가까워지는 것처럼 나중에 지친단 말이야. 그래서 바로 앞에 있는 것을 하나하나 그냥 뚝딱뚝딱뚝딱 이렇게 해결해가면서 나가는 게 더 저는 건강한 마인드를 유지할 수 있는 것 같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멘트 너무 재미없다고 전화 오네요.
어, 이게 너무 얘기가 무거워지는 것 같으니까 자! 저희 멤버들 이제 라디오 컨텐츠 마무리 해보려고 하는데요. 자, 오늘 컨텐츠 좀 어떠셨나요?
생각보다 재밌어요. 생각보다 긴장 안 되고 집이라 그런가?
음, 어, 그런 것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맞아. 오늘 달담의 첫 유튜브 컨텐츠 촬영 좀 했는데 팬분들이랑도 소통하는 느낌이라 되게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laughs>
홍보하셔야죠.
네, 다들 잊으신 게 하나 있죠?
네.
꽁꽁 얼어붙은 얼어붙은 한강 위로. 제가 제가 졌거든요.
노래 틀어드릴까요?
아니, 저 마음의 준비를 좀 할 시간을 좀 주세요. 아무튼 벌칙은 이제 마무리 멘트 하고 <laughs> 하는 걸로 하겠으니까 다 같이 인사할까?
네?
다 같이 인사할까요? 하나, 둘, 셋. 지금까지 달담이었습니다.
네.
빨리 챌린지 하시지? 예? 안무 알려드릴까요?
되게 바쁘시네요.
네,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아, 배고파.
아,
너무 잘한다.
아, 오케이, 오케이. 다시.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아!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됐다, 됐다, 됐다. 된 거 아니에요?
귀엽다. 귀여워요, 형.